오늘도 1월 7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요한일서 4장은 사랑장이라고 합니다. 사랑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과 더불어서 사랑의 대헌장과도 같은 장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모든 계명은 사랑으로 집중된다고 말씀하셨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제일입니다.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앞에 11절에서 그 사랑을 주문했거든요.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요, 마땅하대요. 당연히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서로 사랑함으로써 그 본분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땅히 당연히 사랑해야 합니다. 봄에는 씨를 뿌리고 여름에 꽃이 피고 가을에는 결실을 하고 겨울에는 안식을 하는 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됩니다. 아침에 해가 뜨고 물이 아래로 흘러갑니다. 당연히 그렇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 아침에 해가 뜨고 물이 아래로 흐르는 것이 당연하듯이 우리 성도는 당연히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오늘 요한 사도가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여러분, 왜 우리는 당연히 사랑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요한복음 3장 16절처럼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독생자를 보내서 죽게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으로 사랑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입었으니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당연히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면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형제자매를 위하여 예수님처럼 죽을 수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가끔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거의 우리가 형제자매를 위하여 죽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죽지 못하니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죽는 것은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죽음으로 죄사함 받아 영생을 얻었으니, 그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솔직히 남을 위해서 죽지는 못합니다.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아주 가끔 가다가 남을 위해서 죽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러나 대부분은 거의 우리는 남을 위해서 죽지는 못해요. 죽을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못할 것을 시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죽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뭐하라? 사랑하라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남을 위해서 죽지는 못하지만 남을 위해서 사랑할 수는 있기 때문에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랑하는 것은 내가 죽는 것과 다르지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당신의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완성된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 예수님 사랑 덕분에, 예수님 사랑 때문에 예수님 사랑을 입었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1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4장 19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하지요. 우리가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워요.
그런데 예수님 생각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큰 사랑 받았으니 우리는 죄 문제를 절대로 해결 못합니다. 죄 문제를 우리에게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감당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받았으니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고 자매간에 서로 사랑하고 이웃간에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예, 적그리스도에게 속지 않게 예수를 믿어야지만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분들이 예수 믿지 않는다면은 가르쳐 주셔야 돼요. 말해 주셔야 돼요. 예수 믿지 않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지 못합니다 라고 말해 주는 게 사랑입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중보 기도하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또한 예수가 나를 용납했듯이 우리도 용납하는 마음을 가져야지만 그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가 예수님 본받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큰 사랑, 감당할 수 없는, 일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 그 사랑 가슴에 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그를 용납하기도 하고 그에게 사랑을 베푸어서 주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